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천안에서는 아내의 병 간호를 하다 메르스에 걸린 육십 대 남편이 숨지는 안타까운 일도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 환자는 이 사십오 번 환자인데요. 에, 지난 육 일 확진 판정을 받았고요. 에, 엊그제 오후에 에, 천안 단국대병원에서 숨졌습니다. 주소지가 충청남도로 돼 있어서 에, 충남도 메르스 관리대책본부에서 이 관리 환자로 분류했었는데, 사실 이분의 감염은 이 지난달 말에 대전 건양대병원에서 에, 십육 번 환자하고 같은 병동에 있던 환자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간호하다가 메르스에 감염된 것으로 방역당국은 파악했는데 기저질환이 없던 것으로 전해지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가 하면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을 한 분도 있었죠.
네, 어제 충남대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팔십오 번 환자, 이, 이분이 예순 육십육 세 여성인데요. 예, 완치가 돼서 어제 오전에 퇴원을 했습니다. 예, 지역에서는 이제 세 번째 퇴원자가 되는데, 예, 어제 병원에서 퇴원 기념식을 이제 마련해 줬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자신에게 메르스를 전파한 십육 번 이 전파자를 한 번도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았고 때로는 그분을 위해서 기도했다. 이런 퇴원 소감을 밝혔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 십육 번 환자가 너무 젊어서 오히려 안 됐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다면서 예, 다른 메르스 환자들에게 예, 좋은 음악을 많이 듣고 좋은 글귀를 읽으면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겨내라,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도 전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격리를 해제하기로 했던 대전의 두 병원은 며칠간 격리 조치를 연장하기로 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당초 계획은 이제 오늘까지 이 격리, 그러니까 이 추가 발병이 없으면은 오늘 영 시를 기해서 이 격리가 풀리기로 했는데요. 에, 두 병원, 즉 건양대병원하고 대청병원은 에, 환자와 보호자를 상대로 해서 좀 더 살펴보기 위해서 이십구 일까지 자체적으로 격리를 연장키로 했습니다. 에, 대전시는 이렇게 되면서 두 병원에 투입된 군 의료진의 지원 기간도 같이 연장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대청병원에는 서른네 명, 그리고 건양대병원에는 서른세 명이 각각 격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그 확신이 들었을 때 격리 조치를 해제하겠다라는 이렇게 비춰지네요, 이 얘기가.
네, 아무래도 지금 십사 일이 잠복기간이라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십사 일 이후에도 발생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병원 측도 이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는 듯합니다.
예.
아, 대전시가 한 달에 한 번 중앙로를 차 없는 거리로 만들겠다라는 계획을 내놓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대전의 관문이라고 하면은 이 충남도청에서 이 대전역까지 중앙로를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예전 충남도청이요.
에, 원, 예, 옛 충남도청이죠.
예. 예, 예.
이 원도심 활성화의 원동력을 삼기 위해서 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달에 한 번씩 차 없는 거리를 운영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아마추어 예술가라든지 시민이 참여하는 여러 가지 복합 문화 관련 공연장을 비롯해서 뭐 지역을 대표하는 쇼핑이나 휴식 공간으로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에, 구체적으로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그러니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가 되겠는데, 에, 이 시간 동안에 이 거리 공연이나 뭐 예술 창작품 전시 판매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행사가 열릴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행사 같은 것도 연다고 하는 것 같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지난 사월 달에 한번 이 지구의 날 행사 때 차 없는 거리를 가졌는데, 이때는 한 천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또 오월 어린이날 행사 때도 차 없는 날을 가졌는데, 이때는 전국적으로 모여들어서 인파가 한 십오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됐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원도심에 좀 생동감이 넘치다 이렇게 판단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모두 여덟 개의 행사를 이 중앙로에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 교통이라든지 해결해야 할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 이 구간을 막게 되다 보면은 버스 노선이라든지 또 이 차량의 동선이 좀 바뀌게 되는데, 뭐 관련해서 그제 포럼에서도 이 얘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통 문제 통제에 대한 인력의 이 소요 문제라든지 또는 행사 인원의 확보되는 어려움이라든지 또 문화예술 공연팀을 또 확보해야 되는데 이 부분, 경찰의 어떤 교통 통제 구간의 이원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됐는데, 아무튼 이 어떤 어떻게 보면 교통 부분이 조금 불편하다 하더라도 원도심 활성화 차원에서는 필요하지 않느냐 해서 나름대로 이 구간을 좀 특화시키겠다는 것이 대전시의 방침인 것 같은데요. 주로는 이 대전역 중앙로를 세 개 구간으로 나누어서요. 옛 충남도청에서 중앙로역까지를 일 구간으로 하고 중앙로역에서 목척교까지를 이 구간으로 지금 정하고 목척교에서 대전역을 삼 구간인데, 주로 대전 중앙로역에서 목척교 이 구간에서 행사가 주로 치러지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토요일이니까 좀 덜 하겠습니다만, 한때 그 한 시민단체에서 아예 그냥 평일도 이렇게 하자라는 의견을 내놓았거든요. 근데 그 토요일 이거 하나만 봐도 그냥 얼른 드는 생각이 중앙로를 차 없는 거리로 만들게 되면 이른바 풍선 효과라고 하잖아요.
결국은 그 차량이 다른 뭐 대종로라든지 움직일 수밖에 없죠.
바로 옆에 중교로, 그러니까 중교로나 아니면 저쪽에 그 선화사거리나 이쪽으로 다 돌아서 갈 건데 여기가 차가 토요일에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교통 대책 함께 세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지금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대, 이 중구청에서요, 이 중교로에 차 없는 거리를 또 가끔씩 시행을 하는데, 지금 이 이제 대, 이 그 중앙로에 차 없는 거리하고 중교로까지도 지금 연결해야 되는 게 아니냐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폭이 좀 넓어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 대한 대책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플러스 뉴스 시간입니다. 김제식 국회의원 드디어 칼을 뽑았네요. 새누리당 충남도당 위원장 출마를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김태흠 쪽으로 가는 듯 했는데 결국 경선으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이글스 최진행 선수가요, 에, 도핑 테스트에 위반 걸려서 삼십 게임 출장 정지 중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이 가장 아주 엄한 징계라고 하는데, 에, 최진행 선수는 최근 이 오월달 이 도핑 테스트에서 에, 스타노조롤이 검출이 됐다고 합니다. 이 스타노조롤은 에, 보통 영양제 가운데서요, 이 미, 미국산 영양제, 영양보충제를 먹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 이렇게 에, 최 선수는 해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 세종시에 있는 조치원 대동초등학교 개교 백 주년 맞아서 엊그제 기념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연규문 이 평생교육진흥원장이 에, 책을 출간했네요. 에, 지금 이번 달까지인가요? 근무하고, 에, 퇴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 나가기 전에 책을 또 하나 정리해서 출간을 했네요. 오월드 입장객이 지금 팔십칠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시내버스는 십팔 퍼센트, 도시철도는 이십 퍼센트가 에, 감소됐다고 하네요. 아, 대단합니다. 에, 메르스. 에트리에 있는 경기욱 박사가 미국 전자공학회 젊은 과학자상을 수상했습니다. 에, 박근혜 대통령 어제 있었던 그 국회 관련법 거부권 행사한 것에 대해서요. 에, 리얼미터가 어제 조사한 자료에 보면은 에, 찬성이 사십육 퍼센트, 반대가 사십일 퍼센트로 나왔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